스페인 매체의 충격 보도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이 벌써부터 공격진 개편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스페인 매체 피차에스는 PSG는
여기에 태국 축구가 역대급 보너스까지 내걸면서 한국 격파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태국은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등 스타 플레이어가 즐비한 한국을 상대로 비긴 만큼 크게 기뻐했습니다. 마담 팡이라 불리는 누알판 람삼 태국 축구협회장은 선수들에게 100만 바트 약 3,600만 원을 보너스로 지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태국 홈에서는 비기면 1억, 이기면 3억 원을 지급하겠다고 선언하면서 이례적으로 역대급 보너스까지 내걸며 화제인 상황입니다. 태국 물가를 고려하면 900만 바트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태국의 월 평균 임금은 1만 6천 바트 약 59만 원로 알려졌습니다. 일반 노동자라면 1년 반을 넘게 일해야 벌 수 있는 큰돈인 셈입니다. 부임 후 처음으로 홈경기를 치르는 이시이 마시타다 감독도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그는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당연히 이 경기는 기대감이 높다. 서울에서 1대1로 비기고 왔기 때문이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나도 기대감이 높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태국 방콕 원정에서 패배하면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월드컵 최종 예선 진출도 장담하지 못하는데요. 방콕 원정에서 반드시 승점을 따고 돌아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방콕 원정에서 한국은 승점을 따고 돌아가야 최종 예선 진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데요. 방콕 원정에서 승점을 따지 못한다면 상상하지 않았던 2차 예선 경우에 수를 따져야 합니다. 방콕 원정에서 가장 최근 패배한 건 지난 1998년 방콕 아시안게임 8강전입니다. 남자 축구 8강전으로 당시 허정무 감독이 이끌던 대표팀은 2명이 퇴장당한 태국을 상대로 당시엔 존재했던 연장 골든골을 얻어맞고 1대2로 무릎을 꿇으며 탈락했었습니다. 그리고 2016년 울리 슈틸리케 감독 시절 치른 방콕 원정 친선 경기에선 석현준의 결승골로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당시엔 친선 경기였고 경기장도 라자망갈라 스타디움이 아닌 수파찰라사이 경기장으로 다른 곳이었습니다. 라자망갈라 원정은 1998년 이후 26년 만에 처음입니다. 만약 한국이 28년 만에 태국 원정에서 패한다면 한국과 태국의 승점 동률이 됩니다. 여기에 중국도 싱가포르와 텐진에서 4차전을 치르는데 싱가포르를 잡는다면 중국도 2승 1무 1패로 승점 동률이 됩니다. 물론 골득실에서 현재 한국이 압도적으로 높아 1위를 유지하겠지만 일단 전적이 동률이 된 이상 1, 2위 확보를 장담하기 어렵습니다. 48개국 참가로 늘어난 2026 북중미 월드컵부터 아시아 지역 2차 예선은 각조 1, 2위 팀이 3차 예선에 진출하고 나머지 팀들은 2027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최종 예선으로 진출합니다. 최종 예선 통과에 실패하면 그간 한국이 이어온 월드컵 10회 연속 진출했던 역사가 사라지게 됩니다.
스페인 매체의 충격 보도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이 벌써부터 공격진 개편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스페인 매체 피차에스는 PSG는 기대에 미치지 못한 활약을 보여준 랑달콜로 무아니와 곤살루 하무스를 올여름에 매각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천문학적인 이적료가 투입됐습니다. PSG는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만 선수 영입을 위해 무려 2억 유로 약 2,875억 원을 지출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공격진 영입에 무게를 뒀습니다. 콜로 무아니 영입에 9,500만 유로를 투입하는가 하면 지난 11월 6,500만 유로 약 933억로 임대로 데려온 하무스를 일찌감치 완전 영입하기도 했습니다. 과감한 투자에 비해 결과는 만족스럽지 못했는데요. 콜로 무아니와 하무스는 PSG에 녹아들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리오넬 메시, 네이마르가 빠진 탓에 음바페의 의존도가 높아졌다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기록이 이를 뒷받침하는데요. 음바페는 올 시즌 모든 대회를 통틀어 25골을 터트린 반면 콜로 무아니와 하무스는 각각 7골과 4골에 그치고 있는 실정입니다. 큰 무대에서의 활약은 더욱 아쉬웠는데요. 콜로 무아니와 하무스는 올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각각 무득점과 1골에 그쳤습니다. 두 선수의 부진은 PSG의 침체로 직결됐는데요. PSG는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 16강 진출에는 성공했지만 조별리그 2승 2무 2패의 전적은 결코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PSG의 실망감은 컸습니다. 이번 보도에 따르면 콜로 무아니와 하무스의 올 시즌 활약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PSG에서 미래는 급격히 불투명해졌는데요. 피차에스는 엔리케 감독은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공격진을 더 좋은 선택지로 채우기 위해 콜로 무아니와 하무스의 매각 가능성을 고려하고 시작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다만 스페인 매체의 보도이고 이적 첫 시즌 실망스럽거나 만족스럽지 못하더라도 적응 기간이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손흥민 선수도 첫 해 부진하며 힘들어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선수가 첫 시즌부터 파리에 잘 적응하며 중요한 선수 중용받고 있는 것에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에 이강인 선수가 첫 시즌부터 파리에 잘 적응하며 중요한 선수 중용받고 있는 것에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이강인은 한결 홀가분한 모습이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출국과 수완나품공항 입국 그리고 훈련장에서도 미소를 띄었습니다. 동료들과 완벽히 녹아들어 훈련을 소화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방콕 도착 전후로 이강인이 많이 밝아졌다고 귀띔했습니다. 특히 식사 시간 동안 편하게 대화를 나누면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탁구 게이트가 일단락됐습니다. 이강인과 대표팀은 태국전에 포커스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의 돌파구가 필요한데요. 갈등을 봉합한 뒤 다시 손을 맞잡은 신구 에이스 손흥민, 이강인의 득점력에 기대를 걸 수밖에 없습니다. 대표팀에서 현재 지금 가장 믿을 수 있는 창은 손흥민과 이강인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번 시즌 14골을 넣은 손흥민은 대표팀에서도 가장 확실한 해결사입니다. 대표팀 전천후 공격수로 활약 중이며 태국과의 1차전에서는 왼쪽 페널티박스 안쪽을 파고든 이재성의 cutback을 마무리해 골맛을 봤습니다. 선발 베스트 11 복귀가 유력한 이강인과의 호흡이 기대되는 상황인데요.
지난 1차전에서 이강인과 손흥민은 계속해서 득점을 하기 위해 만들었는데요. 특히 오른쪽 측면에서 손흥민과 합작골을 노린 몇 차례 시도는 날카로웠다는 평가입니다. 이강인은 투입되자마자 상대 수비의 최후방과 골키퍼 사이의 공간에 떨궈주는 패스를 넣어주면서 팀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강인의 감각적인 볼 투입은 태국의 수비를 크게 흔들었습니다. 비록 골까지 연결되지 않았지만 손흥민과 월패스로 태국 수비진을 무너뜨리는 합작 플레이로 팬들의 환호성을 자아냈습니다. 이제 손흥민, 이강인 조합이 터질 날입니다. 이어 언론과 축구 팬들은 중원 조합 및 중원이 더욱 두텁고 밸런스를 갖춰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황선홍 감독도 밸런스를 신경 쓰겠다고 발언했는데요. 황인범 출전이 유력한 상황에서 박진섭이나 정호연 등 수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미드필더 조합을 통해 얼마나 밸런스를 맞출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재성, 황인범을 아예 중원으로 내리고 그 밑에 박진섭이나 정호연으로 3 미들로 두텁게 했으면 좋겠는데요. 매번 압박에 실수하고 큰 실점 위기를 내줬던 한국이기에 2명의 미드필더보다는 3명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이번 태국 원정 체감온도 35도가 넘는 찜통 더위라고 하는데요. 귀중한 승점 3점을 챙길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사과 영상은 해외에서도 화제가 됐습니다. 이강인이 뛰고 있는 프랑스의 컬처 PSG는 이강인이 손흥민과 충돌한 지 한 달도 넘어 공개적으로 사과를 했다라며 이강인의 사과문을 전했습니다. 이를 본 프랑스 팬들은 댓글로 이해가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팬은 이강인은 탁구 때문에 새벽까지 사과할 것이다. 프랑스 축구 선수들에 대한 특정 스캔들을 보면 그들은 죽을 때까지 사과해야 했다고 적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존중하는 건 좋지만 자기 자신도 존중해야 한다. 당신은 기분이 좋지 않을 권리가 있다. 팀원과 충돌하고 싸울 권리가 있다. 며 자신의 생각을 전했습니다. 프랑스 축구 팬들은 이미 자국 대표팀에서 발생한 여러 스캔들을 지켜봐왔습니다. 대표적으로 프랑스 최고 스타였던 카림 벤제마가 대표팀 동료 마티유 발부에나의 성관계 동영상을 유출한 사건입니다. 이로 인해 벤제마는 프랑스 대표팀에서 퇴출됐고 유죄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대표팀 동료들 간의 다툼은 프랑스 팬들에게 해프닝 정도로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 스포츠 매체 ESPN은 이강인이 손흥민과 아시안컵 논란에 대해 사과했다라며 이강인의 사과 영상에 영어 자막을 붙여 게재했습니다. 이제 국내에서도 충분히 이강인 선수도 사과를 했고 당사자인 손흥민 선수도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완전히 매듭 짓는 상황으로 이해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탁구게이트가 중심이 아닌 변화 없고 책임 없는 축구협회에 대한 비판이 더 날쌔고 높았으면 좋겠습니다. 한국 축구의 희망이자 중심인 우리 캡틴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가 누구도 마음의 상처 없이 잘 회복되고 국위선양할 수 있도록 많은 지지와 응원을 보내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비난을 멈출 때인데 계속해서 비난을 일삼는 축구팬들은 정말 축구팬이 아니라 가까운 병원에 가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